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음파입니다. 이번 영상은 홈페이지 운영과 관련된 안내 영상이고요. 커피 한 잔 값으로 FULL영상 시청하기 라는 제목입니다. 제가 홈페이지를 이제 운영한 지 거의 딱 한 달이 됐습니다. 근데 제가 처음에 예상했던 것보다 더 많은 분들이 가입을 해주셔가지고 사실 근무 여건이 좋아졌습니다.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이렇게 회원 가입해 주신 분들에 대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요. 근무 여건이 이제 좋아지긴 했는데 그럼으로 인해서 이제 이 전체 영상에 접근이 안 되고 유튜브의 공개 영상만 보게 되는 시청자분들이나 구독자분들이 더 많아지게 된 거잖아요. 그래서 그것에 대한 아쉬움을 이제 댓글로도 이제 표현을 해주셨고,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셔가지고 이제 이 멤버십을 조금 세분화해서 영상을 볼 수 있게끔 환경을 마련해 주면 좋겠다, 이렇게 제안해 주신 분도 있었습니다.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또 여러 가지 방법을 찾아보다가 시스템을 조금 바꾸려고 지금 안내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. 이 홈페이지를 운영하는 이 시스템상 안에서도 조금 제한이 많이 있어서 이리저리 머리를 굴려봤는데, 그나마 요렇게 세팅을 하면 조금 더 많은 분들이 이 전체 영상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그 방법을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. 기존에는 이 15,000원짜리 빌리지 멤버십을 구매해야 이제 모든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옵션이 한 가지였는데, 밑에 따끈따끈 새 영상 3일 이용권이라고 만들었습니다. 2,000원이고요. 요거를 구매를 하시면 여기 따끈따끈 새 영상 안에 가셔서 제가 가장 최근에 업로드한 영상의 풀 버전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. 회원 가입하는 방법도 이제 카카오를 연동해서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해놔서 아마 조금 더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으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. 사실 현재 이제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초기부터 봐오셨던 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기존의 제 영상들은 아마 다 시청을 하신 분들일 겁니다. 그래서 이 빌리지 멤버십의 가장 큰 혜택이라고 하면은 신규 영상들을 풀로 시청할 수 있다라는 거, 그게 가장 주요한 혜택인데, 그것이 이제 저렴한 단가로 제공이 되다 보니까 빌리지 멤버십 회원가입 자체가 조금 금액적으로 볼 때는 조금 가성비가 떨어지는 상품이 되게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서운해하지 않을 테니까요. 요거 그 빌리지 멤버십 해지하시고 뭐 그때그때 내가 보고 싶은 것만 결제해서 시청을 하셔도 괜찮습니다.
아니다, 나는 음파의 서포터즈로 남겠다 해서 유지해 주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미리 감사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. 어쨌든 요거는 이제 그 최신 영상의 풀 버전을 2,000원으로 시청할 수 있는 그런 이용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유튜브에 올라온 요약본을 보고 풀 버전을 보고 싶으면 결제를 하면 되고 안 보고 싶으면 또 결제를 안 하면 되는 거니까 시청자 및 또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꽤 괜찮은 옵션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금액 선도 고민을 했는데 2,000원이면 그냥 커피 한 잔 값이잖아요. 그래서 크게 부담되는 가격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설정을 했습니다. 이제 전체적인 세팅을 조금 조정함으로 인해서 높은 확률로 수익이 이제 줄어들 것 같은데 어쨌든 더 많은 분들하고 공유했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변경을 한 거니까요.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열심히 정성껏 새로운 영상 잘 준비해서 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